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린이날 대체 공휴일로서 저희 교회에서는 하루 종일 미사리 조정경기장 안에 있는 파크에서 운동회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 교제하고 운동하고 친해지는 시간들이 부족한데 일 년에 한 번씩이지만 이렇게 지내는 것은 대단히 기쁘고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운동회 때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김춘광 자매님이 처음 참석하셨었고 이연창 자매님 가족도 참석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부터 교회를 꾸준히 잘 나오셔서 지금까지 주일날 오전 오후 예배를 빠짐없이 참석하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운동회 때 초청하여 함께한 계기로 교회를 나오시고 함께한 모습들이 참 좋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분들이 오실까요? 오늘은 어린이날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모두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즐겁고 기쁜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린이와 스마트폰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어린이의 잠재 능력을 죽이는 것, 스마트폰입니다. 제목이 좀 자극적이죠? 좀 자극적이게 일부러 정했습니다. 자극받으라고요. 먼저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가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아이를 훈련시키라. 그리하면 그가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 아이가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아이를 훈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과는 무엇입니까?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땅히 가야 할 길로 가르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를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아이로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지적으로나 말입니다. 그것이 스마트폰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일본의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후지하라 가즈히로가 쓴 책을 읽는 사람만이 손에 넣는 것이라는 책에서 이야기한 것인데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본에서 아이나 어린이나 할 것 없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아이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상위 오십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이 되려면 스마트폰을 가지고 게임을 하더라도 파친코를 안 하면 성공할 수 있는 사람, 오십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은 파친코를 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파친코만 안 해도 성공할 수 있는 사람 오십 퍼센트 안에 든다고 말합니다. 또 책은 안 읽어도 스마트폰을 안 하는 사람이면 사분의 일에 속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파친코도 안 하고 모바일폰 게임도 안 하고 책을 읽는 사람이라면 팔분의 일에 속하는 성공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아이는 어떨까요? 스마트폰만 가까이 안 해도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책을 읽는 아이로 키운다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성공적인 사람으로 키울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인류 역사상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영유아기와 청소년기를 살아낸 세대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성장기에 스마트폰의 과도한 노출이 가져오는 위험과 폐해에 대한 경험적인 지식을 갖지 못하였습니다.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면 우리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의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하는 이야기는 처음 듣는 이야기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이 모바일 폰에 너무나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느라고 대한민국에서 어디 가나 다 똑같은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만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들에 있어서 그 원인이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잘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몰입독서라는 책에 보면 우리 아이들을 천재와는 달리 영재로 길러낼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발달 단계에 맞춰서 책 읽기를 하라고 권합니다. 연령별 책 읽기입니다. 돌이 될 때까지는 책과 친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십이 개월부터 십팔 개월까지는 다양한 그림책으로 아이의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놀이 단계입니다. 십팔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까지는 밤새워 책을 읽고 싶어하는 몰입 단계입니다. 삼십육 개월 이후에는 읽기 독립으로 지식을 쌓아가는 독립 단계입니다. 그렇게 아이들을 책과 가깝게 만들어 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푹 빠져 있습니다. 아이건 청소년이건 어른이건 한번 게임에 빠지면 헤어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컴퓨터로 오목을 둔 적이 수년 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한번 빠지니까 이길 때까지 하려고 하는 오기가 있습니다. 요즘은 게임을 한번 시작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얼마나 흥미진진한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이 책을 가깝게 지내야 할 시기에 스마트폰에 빠지면 어떤 일이 뇌 속에서 일어날까요? 여러분은 시냅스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은 결국 뇌가 판단하여 진행합니다. 인체 중에서 사물을 인식하고 기억하는 곳은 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새로운 것을 배웁니다. 그러면 이렇게 배우는 지식은 뇌 속에서 어떻게 기억되는 것일까요?
우리의 뇌 속에는 약 천억 개 이상의 신경세포, 뉴런이 있습니다. 신경세포 중에서 뇌에 존재하는 것을 뇌세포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신경세포들은 혼자서 따로 있으면 아무 일도 못합니다. 다른 뇌세포와 연결되어 신호를 주고받아야 비로소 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을 담당하는 것이 시냅스입니다. 삼 세부터 십삼 세 사이에 시냅스의 연결이 활발한 때입니다. 언어와 사회성 등 인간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이 영유아기의 경험을 통해 중요하게 습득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십사 세 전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십사 세 전후가 되면 시냅스의 가지치기가 시작됩니다. 자주 사용하는 시냅스는 튼튼하게 만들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시냅스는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운명은 그가 평소의 삶 속에서 어떤 행동과 습관을 가지고 대뇌피질에 어떤 시냅스를 만들어내는가에 의해 결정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빠져들면 재미있는 것에만 반응하고 편리한 것만 추구하고 책임 있는 삶을 살아내지 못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단지 우리 어른 세대와 다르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다음 세대들이 그동안 우리가 이루어왔던 풍요로운 삶을 이어가고 더 발전시킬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우리 아이들을 스마트하게 키울 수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스마트폰을 자주 보게 하는 엄마는 그 아이의 뇌를 망치게 하는 망할 짓을 하는 엄마입니다. 우리 엄마들이 이런 정보를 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떼를 쓴다고 운다고 스마트폰을 맡기는 것은 안 됩니다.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그렇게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빠져 있다가 안 주면 울고 불고 난리를 치지만 고작 일주일 간다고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아이들이 다른 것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때 책을 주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빠지면 아이들은 안구 건조증도 생깁니다. 등도 굽게 됩니다. 어깨 펴면 통증 없이 백 세까지 살 수 있다의 저자 박희준 맵시 운동 회장님은 어른이건 애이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자세가 사람의 등을 구부정하게 만들어 놓는다고 말합니다. 어깨를 펴야 되는데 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각종 질병이 유발되는 것입니다. 아이가 아픈데 어디가 아픈지를 모른다면 어깨부터 펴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아이들의 등이 굽어져 있는 아이들이 의외로 많은 것이 문제입니다. 스마트폰을 주면 우리 아이들의 뇌 조직을 망치게 하는 것입니다. 안구 건조증이 생깁니다. 눈이 나빠집니다. 등도 굽어집니다. 각종 질병이 유발됩니다. 그래도 우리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주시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을 스마트폰에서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아이들이 절대 스마트폰을 가지고 노는 아이들이 없게 해야 합니다. 한 아이가 보게 되면 그 옆에 있는 아이도 하고 싶고 또 그것은 금방 전염이 됩니다. 한 아이라도 그런 아이가 없도록 엄마 아빠들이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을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벗어나 악기들을 가르쳐 악기 하나 이상씩은 연주할 수 있는 아이들로 키우기 위해서 저희 교회에서는 비전 뮤직 아카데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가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아이를 훈련시키라. 그리하면 그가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마땅히 가야 할 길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섬길 줄 아는 예배자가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어주고 들려주고 읽게 할 뿐만 아니라 토요일이면 미리미리 예배를 기다리는 준비된 마음을 심어주어서 주일을 가장 큰 성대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가르치는 것이 마땅히 행할 길입니다. 디모데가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자라왔는가 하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어린아이 때부터 네가 거룩한 성경 기록들을 알았나니 그것들은 능히 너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린아이 때부터 거룩한 성경 기록들을 알아왔던 디모데는 그 말씀들이 능히 디모데를 지혜롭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아이들은 어떻게 키우고 있습니까? 이것은 부모님뿐만 아니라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알고 있어야 할 영적 상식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독서의 기쁨을 누리며 성장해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마땅히 행할 길로 잘 가르쳐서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않는 세대들로 만들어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